우리 몸에 생긴 모든 질환에서 뚜렷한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온갖 검사에서 이상이 없는데도 소화불량과 팽만감으로 오랫동안 고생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능성 소화불량은 기타 소화기계 질환과는 달리 영상검사나 내시경 검사에서 구조적 이상이 발견되지 않고 뚜렷한 인과관계를 가지는 기질적 질환이 없으면서 조기 포만감, 식사 시 복부 팽만감, 불쾌한 상복부 통증, 속쓰림 이 네 가지 증상 중에 한 가지 이상이 육 개월 이전부터 있었으며 최근 삼 개월 이내에도 증상이 지속될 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원인 역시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칠 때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이유는 훨씬 더 다양하기 때문에 식사 메뉴를 비롯한 내 생활 습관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한 증상이 없다면 약물 치료를 우선적으로 시도해 볼 수 있으나 기능성 소화불량은 기타 검사에서 이상이 없는 경우 진단되는 배제 진단입니다. 국가별로 기준은 약간 다릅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만성 소화불량이 있다면 사십 세 이상의 환자의 내시경, 헬리코박터 검사 등을 시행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십 세 미만이더라도 삼킴곤란, 구토, 체중 감소, 빈혈 등의 경고 증상 또는 위암 가족력이 있다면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증상이 오래되면 일상생활과 사회활동에 지장이 생기는 건 물론 심리적인 안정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길게는 영양 불균형도 걱정되는데요. 약을 먹어도 곧장 개선되지 않거나 자주 재발하는 만큼 치료와 관리에 꾸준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크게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약물 치료는 환자의 증상 조절이 주 목적입니다. 기능 소화불량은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에 따라서 세부 분류와 치료 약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처방을 위해서는 의사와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측면에서는 개인마다 증상을 유발하는 음식이 다양하여 해당 음식을 회피하는 것이 좋으며 유제품, 밀가루, 탄산음료, 특정 과일 채소류 등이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불규칙한 식습관, 과식, 흡연, 음주, 수면장애 등이 증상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 이러한 생활습관을 교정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기능성 소화불량은 치명적이지 않지만 위를 포함한 간, 췌장 등 다른 장기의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 오래 낫지 않고 황달이나 빈혈, 체중 감소가 동반되면 정확한 원인 감별이 필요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